안녕하세요. 탱이티비 아이 탱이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아키네이터를, 저는 컴퓨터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아니 구독자가 많이 없으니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어떻게 해서 맞추는지 할게요. 오케이. 아, 뭐 무서워. 아, 갑자기 노래가, 노래 소리 좀 줄일게. 한국어. 아, 한국이니까. 제가 뭐, 해.
대한민국, 대한민국.
어. 아니, 무슨, 무서운. 아, 왜 이렇게 안 돼? 그러면 이때에서 제가 조금 뭔가를 해볼게요. 아, 됐네. 실제 소설, 만화, 인물을 생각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을 읽겠습니다. 도전하십시오. 오, 표정이 지금, 표정이 막 되어 있네요. 그냥 맞춘다. 어, 바뀌었다. 이 여자 한번 해봤어요. 여자입니까? 제가 남자면은 남자 목소리겠죠? 저 머리도 길다고요. 예. 유튜브, 유튜브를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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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티비 아로. Yes. 마인크래프트 하, 하는 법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
모르겠어. 아니요.
하얀 피부 같습니까? 저 까매요. 나 까매. 아니요. 제가 성인이라고? 나이 공개할까요?
아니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그러니까 어, 성인이 아니죠. 제가 작년에 아홉 살이었는데 지금 열 살이잖아요. 아니요. 굴? 굴이 뭐지? 굴이 뭐죠?
뭘,
모르니까 아니지요. 굴이 뭐지?
아, 모르겠습니다.
아, 무슨 마음 같아서. 아, 슈테. 아, 슈테라고.
모르겠습니다. 몰라.
너 저쪽으로 가. 마왕입니까? 제가 마왕같이 생겼어? 저 얼굴 공개한 적 있는데? 마, 제가 마왕같이 생겼나요? 아니, 전 마왕은 아니죠. 그럼 막 으라으라 하고 뿔도 우락부락하고 그러죠. 마왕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여동생 있어. 헉! 어떻게 알아? 여동생 있는 거? 얘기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네, 저희 동생입니다. 여동생 맞죠? 저보다 머리도 더 길어요. 저 사실 조금 짧아요. 여성부 출신? 여성부 출신? 군대에도 안 가는데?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할게요. 그다음에 구독자 십 명. 뭔 소리야? 한 명밖에 없는데. 아니요.
가면라이더가 뭐지? 가면 그거 쓰고 막 그런 거나?
가면라이더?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면라이더 아니에요. 뭔 능력이 있어. 초능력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만 당신합니까? 아, 내가 나를 안다고? 당연하죠. 저니까. 저, 저, 맞잖아요. 예. 유튜브를 하나요? 아까 물어봤잖아요. 아.
예, 예, 예.
얘죠, 당연히. 뭔 도깨비야, 나. 연예인 아니고 그냥 유튜브, 유튜브, 유튜버예요. 유튜버. 도깨비 나온 사람 아니에요.
아니.
아, 아까 물어봤는데 왜 나와? 얘라고요. 당신의 친구? 내가? 내가? 친구 맞겠. 음, 친구라고 해야 되나?
동생이 친구.
아니지, 나지. 제가 나를 친구라고 하나? 아니요? 저, 저는
아, 친구가 있습니까?
아니요. C, C, 씨비가 뭐죠? C, C, A, B, C, D, E, F, G, E, C, F? C F? 아니요. 티비 안 나온다니까? 예쁜 여동생 아니고 귀여운 여동생. 일단 예. 레모 식스 시즈를 한 적이 있으신가? 아니요. 가상인 것인가? 제가 나, 제가 나, 탱이티비가 가상이라고요? 아니요. 실존 인물이요. 교복 안 입었어요. 아, 뭔 소리야. 아니에요. 근데 계속 하시겠습니까? 나오네요. 그러면은 당연히 예. 이십사 개? 네. 네. 스케치 퀴즈? 네. 아니요. 예. 음,
과연, 과연.
쪼꼬에모? 틀렸다, 틀렸다. 아니요. 예. 아니요. 저 액계에 관련 있지 않나요? 그냥 이상한 실험하는 사람. 아니라고요. 네, 혼잣말 많이 해요. 아니, 아니요 했어. 아니요. 저 머리 긴 편이야? 아닌데. 저 단발이잖아요. 단발한 거 올렸는데. 탱이티비, 아, 다죠? 네.
넵. 넵.
아닌데.
아, 그냥 아니다고 할게요. 맞긴 한데. 그리고 뭐 아니야. 탱이티비 아, 꼭 나와야 돼. 예. 아니에요? 저 어린 여자아이예요. 주니어? 네. 열 살까지 주니어 아닌가요? 예. 트위터? 아니요. 하나도 모르는데. 캐, 캐, 당신 캐릭터는 <clears throat> 내가 솔로로 활동한 적이 있나요? 아니요. 모르겠습니다. 아니에요? 예. 목소리가 다양한가? 아, 아, 아! 아, 아, 어! 모르겠습니다. <laughs> 컵라면? 아, 그럴 겁니다. 당, 네. 네. 상황, 틀렸네. 아니요, 할게요. 예, 그만할게요, 이제. 너무 많이 했네. 당신. 리아루아가 왜 나, 리아루아님? 오! 리아루아님. 오, 내가 리아루아님이 지금 본, 캐릭터 보는 중. 탱이티비 아, 쓸게요. 탱, 이, 티비. 안 돼! 아니요. 어, 다행이다. 아, 아, 아. 탱이티비 아 하면은 바로 오므라이스 사진 뜨는데. 이상한 사람이라고 쓸까? 멍청? 엉뚱, 엉뚱한 사람. 집에서도 엄청 덜렁대요. 뭐. 아싸! 어, 내가 이겼다. 뻥뻥뻥뻥뻥. 네, 그렇게 해가지고 탱이티비가 이겼고요. 네, 탱이티비 아가 이겼고요. 네. 이제, 이제 이 정도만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것을 할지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좋아요, 배, 구독 누르신 분은 좋아요 누르고, 좋아요랑, 아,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둘 다 눌러주세요. 빠이. 아, 잠시만요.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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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